자, 요 문제는 말이죠. 어디를 알라 그랬습니까? CE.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디 잘 알아야 돼. CE, D는. D는 요거네. D. 대각선에 있는 거. 그 다음에 DF. E에다가 F면은, 아, 이 밑으로 있는 거네. 그럼 어디가 됩니까? C, E, C, E. 그러면 이렇게 자르는 건 열심히 들여다보면 이렇게 자르는 거야. 근데 그러면 이렇게 아까는 어땠어요? 잘라서 그냥 다 썼죠. 외력구하고 다 썼잖아. 근데 얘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G하고 H가 다 롤아웃 돼 있어가지고 이건 무슨 얘기냐 되냐면 정정 시스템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부정정 시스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G하고 H의 관계는 몰라. 알 수가 없어요. 식이 못 찾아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C, E, D, E, D, F로 이렇게 잘랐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여기 봤을 때 이런 경우가 있죠. 외팔보다. 외팔보라는 거는 팔이 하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 한쪽은 완전히 자유롭게 되어 있고 한쪽은 박혀 있어가지고 꼼짝 못해요. 이걸 우리가 외팔보라고 그러는데 이런 거는 우리가 뭐라 하냐면 외팔보형이라고 해요. 외팔보 타입이에요. 왜 그러냐면 가운데를 잘랐을 때 밑에 있는 놈은 땅에 꼼짝 못하고 붙어 있는데 위에 있는 놈은 자유롭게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작용력들을 여기 작용하는 힘들을 구할 때 아래쪽은 쳐다보지도 마라. 아래쪽은 안 본다. 그리고 얘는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밑을 몰라도 돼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 안 움직이는 놈이죠. 그대로 있는 거죠. 그대로. 있는데 우리가 그 포인트들을 거꾸로 활용해놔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쭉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위에 있는 놈부터 여기까지 그리는 겁니다. 그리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3m, 여기가 2m 간다고 보고, 그 다음에 여기를 알파라고 놓겠습니다. 나중에 써먹을 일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2m, 3m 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맨 위에 걸 그리는 거고요. 그 다음 게 있습니다. 그 다음 거는 가상적으로 잘린 애들이죠. 그러니까 요거를 잘 그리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 다음에 여기 예, 이쪽은 뭐가 되는 겁니까? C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만나죠. 여기를 요 여기를 D 2라고 놓겠습니다. 잘 안 보이나? 그래서 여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다시 끄집어놓으면 기점이 되는 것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CE, 그 다음에 DE 뭐라고? 아, 이렇게 해가지고 다 그렸습니다. 차이물체들을. 자, 그러면은 풀어봅시다. 먼저 이거 할까요? 먼저 이놈부터 해보겠습니다. D점에서 모멘트. D점에서 모멘트가 제로다. 이건 어떤 식일까? 어떤 내용일까? 자, 그럼 D점에서 DF는 제로죠? E도 제로죠? 얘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얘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식으로 바꿔보면, 자, D에서 봤을 때, 120에 의한 모멘트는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마이너스죠. 그래서 마이너스 120에다가 6m 이렇게. 그 다음에 C2에 대한 건 어떻습니까? C2에 대한 놈은 3m죠. 그 다음에 방향은 뭡니까? 플러스죠? 그러면은 플러스 C2에 C2에다가 떨어진 거리가 3m죠. 그렇죠. 이렇게 만들어요. 그러면 이제 C만 남죠. C는 계산기 치면 얼마 나올까? 80 플러스 80 나오죠? 그 뜻은 80N의 인장을 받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앞에 곱했으니까 당연히 정답인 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 다음에 비슷한 거로다가 E 말고 뭐를 해볼까요? 그러면 지금 E를 함으로 해서 우리가 풀어낸 게 요걸 풀어낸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점을 이용해서 한번 보자. 그러면 이점에 뭐가 있길래 그러냐 보면은 여기 있는 놈이야. 그럼 요거 의미 없고 요거 의미 없고 요 놈만 의미가 있네. 자, 그럼 넘어갑니다. 그렇지. 그러면은 120 에다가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밖에 써줄까? 마이너스. 그 다음에 저 120짜리 돌린 거고요. 그 다음에 DF짜리 돌리겠습니다. DF짜리 돌리면 어떻게 되죠? 빼기 DF에다가 떨어진 거리 얼마? 3m equal 제로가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하면 DF도 어렵지 않게 160만 풀이고, 그러면 마이너스 160이 됩니다. 마이너스 160이 되면 이 얘기는 160N의 축을 갖고 있다 이거죠. 그 다음에 아까 여기다 알파를 살려놨었죠. 알파는 얼마입니까? 알파가 얼마인지는 그건 모르고, 그 다음에 뭐냐, 뭐라 그랬냐, 지금 수평 성분을 따져보면요. 수평 성분을 따져보면 이게 13이죠. 9에서 4 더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루트 13분의 4가 되면 3이 되니까 저기다가 이게 3이고요. 그럼 요거 잠깐 두고 충분히 뺄 수가 있죠. 그래서 X방향의 압력을 구하면 플러스 120이 나오고요. 플러스 120이 나오고, 그래서 플러스 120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BE 곱하기 루트 13분의 2, 3. 여기까지 3. 이런 식으로 이퀄 제로다. 그러면 맨 마지막 DE가 어디가 있습니까? 여기 있는 놈이죠. 그렇죠? 그래서 얘네들은 DE가 계산기로 두드리시면 얼마 나오겠죠? 플러스 144.2가 나옵니다.
이거는 바로 인자가 되죠. 이렇게 해서 세 개에서 쭉 그냥 구해버리면 돼요. 지금 이 정도 해도 시간이 날라가는 거예요. 이 교재는 이게 몇 시간을 풀라는 얘기가 없어요. 몇 시간 내에 풀어라는 얘기가 없어요. 성했습니다. 오늘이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는 게 있는데 고체역학을 채점을 했단 말이에요. 채점을 했더니 뭐 잘 본 사람 있고 못 본 사람 있는 건 당연한데 어떻게 발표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2학년, 내가 1학년, 내가 작년, 재작년에는 그냥 불러줬거든요, 점수를. 편하고 빠르니까. 근데 뭐, 또 다른 교수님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잔인하지 않냐. 뭐가 잔인해. 한두 명이 빵점이 아닌데. 그러고 말았는데, 어떻게 뭐, 어디에다가 올려줘요? 아니면 내 방에다 붙여놓을까? 엑셀로? 아니면은 지금 성적 확인하고 지금 가든가. 지금 줄까? 민주적으로 해결해야 돼. 다음 주에 제 성적 보면 독촉도 아니라. 아, 이번 학기엔 모으는 날이 왜 이렇게 많은지. 도와주세요. 자, 그러면 성적을 불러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시험 잘 봤어?
어?
잘 봤어, 시험?
뭔 시험?
고체.
아니. 아이고.
많이 안 받았네. 8점 받으면 좋겠다, 8점.
그냥 이번에 적당히 받으면 그래도 만회할 만한 정도지. 수업 끝난 거 아니지? 끝났나?
시험 성적 그리고 끝난다는데?
어. 잔인한데? 그런가?